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지원이의 지원이에요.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구름빵 책을 읽어줄 건데요. 그럼 지금부터 가볼까요? 책 나와라 뚝딱! 빵 백희나. 어느 날 아침 눈을 떠보니 창밖에 비가 내리고 있었어요. 일어나봐, 밖에 비와. 나는 동생을 깨워 밖으로 나갔어요. 한참 동안 비 오는 하늘을 떠올려봤어요. 오늘은 뭔가 재미있는 일이 생길 것 같았죠. 저게 뭐지? 작은 구름이 나뭇가지에 걸려 있었어요. 작은 구름은 너무너무 가벼웠어요. 우리는 구름이 안 날아가게 조심조심 안고서 엄마한테 가져다 주었어요. 엄마는 큰 그릇에 구름을 담아 따뜻한 우유와 물을 붓고 이스트와 소금, 설탕을 넣어 반죽하고 작고 동그랗게 빚은 다음 오븐에 넣었죠. 이제 45분만 기다리면 맛있게 익을 거야. 그럼 아침으로 먹자꾸나. 그때였어요. 이런, 늦었군, 늦었어. 비 오는 날은 길이 더 막힐 텐데. 아빠는 빵이 익을 때까지 기다릴 수가 없었어요. 서둘러 가방과 우산을 챙겨 들고 허둥지둥 회사로 뛰어갔어요. 아침을 안 먹으면 배고플 텐데 엄마가 아빠를 걱정했어요. 45분이 지나고 부엌 가득 고소한 냄새가 피어올랐어요. 엄마는 살며시 오븐을 열고 맛있게 잘 익은 구름빵을 두둥실 떠올랐어요. 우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구름빵을 먹은 우리도 두둥실 떠올랐어요. 아빠는 무척 배고프실 거야, 동생이 말했어요. 우리 아빠한테 빵을 가져다 드리자. 나는 빵 하나를 봉지에 담았어요. 그러고서 창문을 열고 동생과 함께 하늘을 날아올랐죠.
아빠는 어디 계실까? 벌써 회사에 가신 걸까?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차가 이렇게 서 있는 걸. 아, 아빠다! 동생이 소리쳤어요. 우리는 자동차 빽빽하게 늘어선 찻길에 아빠를 찾았어요. 아빠는 콩나물 시루 같은 버스를 타고 있었지요. 아빠 안녕! 구름빵을 먹은 아빠도 두둥실 떠올라 훨훨 날아서 금세 회사에 달아났어요. 휴, 다행이다. 우리는 다시 높은 건물 사이로 아슬아슬 전깃줄을 비켜서 우리 집 지붕에 살짝 내려앉았어요. 비가 그치자 하늘에 흰 구름이 하나둘 떠올랐어요. 있잖아, 나 배고파. 동생이 말했어요. 하늘을 날아다녀서 그런 걸 거야. 우리 구름빵 하나씩 더 먹을까? 동생과 나는 구름빵을 또 먹었죠. 하늘을 구름을 바라보며 먹는 구름빵은 정말 맛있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구름빵 책을 읽어봤는데요. 재밌었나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안녕!